옛날에 이거를 보통 바이오하자드 리메이크라고 그때는 표현을 안 했어요. 그 당시에는 바이오하자드 리버스라는 표현을 썼었거든요. 파이널 판타지 7 리버스도 아니고 말이야. 심지어 바이오하자드 리버스라는 게임이 따로 나왔어요, 나중에 또. 그래서 이거를 리버스라고 부르면 안 돼. 이제 원 리메이크라고 해야 돼. 페르시아 왕자 리메이크 현재 아무런 소식이 없는데 취소됐다고 봐야 하나요? 전혀 저도 근황이 기억이 안 나네요. 안 그래도 그 로스트 크라운 그 최근에 나온 거 있잖아요. 그거 같은 경우도 게임이 매우 점수가 높았음에도 불구하고 판매량이 잘 안 나와가지고 더 이상 그 시리즈를 생산하지 않겠다라고 지금 밝혀놓은 상황입니다. 메타크리틱 점수가 굉장히 높은 <laughs> 게임인데 안 팔리니까 그냥 안 만들래 개념으로 지금 됐어. 세상에. 그래서 발더스 게이트 제작자가 아니 점수가 높은데 왜 안 만드냐 이제 이렇게 좀 뭐라고 있음. 유비소프트한테. 야 그거라도 파야지. 솔직히 말해 나도 거기에 좀 동감하는데 플랫포머 게임을 그 정도 돈에 주고 판다는 것 자체가 사실 좀 예. 요즘 플랫포머 게임은 10,000 얼마, 2만 얼마 이렇게 파는데 이제 그거에 비하면 로스트 크라운은 너무 비싸죠. 유비소프트가 이 결국에는 가격만 좀 낮추면은 게임들이 다 반반하다니까. 어쌔신 크리드는 욕은 꾸준히 먹는데 이제 팔리긴 팔리니까요. 그러니까 내는 거죠. 메타크리틱을 그다지 신경 쓰지 않는 거죠. 아니 그렇게 따지면 바이오하자드 6도 잘 팔렸어. 잘 팔렸음에도 불구하고 리부트를 했잖아요, 시리즈를. 이제 한마디로 정신을 못 차렸다. 이제 그렇게 볼 수 있죠. 게임 길게 할 수 있는 방법 있을까요? 재밌는 게임을 하시면 됩니다. 너무 재밌어가지고 밤잠 설치게 만드는 게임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2시간을 못 버틴다는 거는 뭔가 재미는 있는데 내 시간을 갉아먹을 정도로 재밌는 건 아니란 말이야. 근데 진짜 재밌는 거는 밤잠 쪼개가면서 합니다. 학교나 직장을 가서 이제 그게 계속 생각나고 막 게임 중독자죠, 그러면 거의. 저는 예전에 드래곤즈 도그마 2인가? 그거를 한 20시간 정도 한 것 같은데요. 스토리가 있는 게임은 오래 못해요. 바이오하자드 같은 거 10시간씩 못해요. RPG가 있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게 진짜 오래 할 수 있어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와우. 제가 말씀드린 드래곤즈 도그마, 엘든링 이런 것들 노동을 하는 게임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내가 여기도 돌아야 되고 저기도 <laughs> 돌아야 되고 아, 할 거 왜 이렇게 많아? 그런 게임들이 플레이 타임이 깁니다. 전 왜 이렇게 몬헌 재미를 못 느낄까요? 액션 쪽, 소울 쪽 파밍 게임 다 좋아하는데 유독 몬헌만 타격감이 별로고 재미를 못 느끼겠음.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몬스터헌터가 옛날에 월드가 좋고 라이즈가 싫었던 이유가 뭐냐면 제 캐릭터를 키우는 맛이 좋았는데 라이즈는 굉장한 액션 게임이 된 것 같은 느낌이랄까?
저도 솔직히 액션 별로 안 좋아하고 롤플레잉 같은 걸 좋아해요. 그러니까 좀 모험이 있는 거. 내가 돌아다니면서 이 새끼도 잡고 저 새끼도 잡고 아이템 먹고 무기 얻고 그러면서 내가 점점 더 강해지고 내가 그 세계관을 이해하고 이런 빌드업 있죠. 이런 것들을 빌드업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빌드업하는 과정을 저는 더 좋아해요. 그걸 이제 모험이라고 하죠. 모험이 재밌어. 몬스터헌터 같은 경우는 그런 모험은 별로 재미가 없어. 그러니까 저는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프롬소프트 게임은 롤플레잉이 다 있어가지고 그 모험이 다 있어가지고 제가 하나하나씩 빌드업을 해나가는 과정이 되게 세세하거든요. 그게 이제 몬스터헌터랑 차이점이죠. 그래서 몬스터헌터 같은 게임은 롤플레잉으로 보지 않죠. 그냥 액션 게임이지. 나를 강하게 키우는 건 맞지만 여정은 없으니까. 아, 그러고 보니까 여러분 저 옛날에 커뮤니티에서 그런 거 봤던 것 같아. 탄창이라고 부르면 미필이라고 하던데? 나 그래서 이해를 못했었어 처음에. 왜 탄창이라고 부르면 왜 미필인 건데? 아, 군필자들은 탄알집이라고 부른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탄알집이라고 한다고 그거를? 근데 저는 탄창이라고 불렀거든요 그때도. 그럼 나는 나 미필이었나? 약간 그런 생각을 했었어. 근데 최신 게임 사일투 안 하고 이거 하심? 사일투도 할 거예요. 아, 정말 급하시네. 그러니까 메타포 해야지. 지금 무슨, 여러분 지금 메타포 해야 합니다. 메타포. 지금 메타입니다. 메타포가. 아, 죄송합니다. 제가 메타포 하려고 페르소나 3도 한 거란 말이에요. 또 드래곤 퀘스트 3 그 HD 2D 그것도 나온단 말이야. 아, 정말. 여러분 원래 흥분하면은 짜증나는 거 아시죠? 도파민 막 뿜뿜 하면은 그 짜증난대요 그게. 나 너무 짜증나 지금. 게임 나와가지고. <laughs> 메타포로 편견 깰 수 있을까요? 아니요. 저는 추천드리기로는 페르소나를 먼저 하신 다음에 메타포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메타포 자체가 페르소나 개발진이 만든 거여가지고 페르소나 5로 입문을 하시고 이거 재밌다 그러면 이제 메타포 하시면 돼요. 페르소나 5 먼저 하세요. 순서로는 그게 나은 것 같아. GOTY는 10월 달에 하는 데도 있는데 보통 12월 달부터 더 게이머부터 보는 게 좋죠. 더 게이머드가 12월 초에 해요. 12월 초. 더 게이머드께 제일 크고 그 다음에 2월 달, 내년 2월에서 3월 달 그때 이제 GOTY를 쫙 다른 시상식들이 합니다. 웹진들은 보통 12월 달에 GOTY 리뷰를 올리고요. IGN, 뭐 게임스팟, 뭐 유로게이머 이런 데도. 올해는 되게 반반해 게임들이. 아우, 전 모르겠어요. 저는 GOTY 예상을 안 하기 때문에 <laughs> 그런 머리 아픈 짓을 하지 않지. 아스트로봇이 사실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아스트로봇, 메타포, 파이널 판타지 7 리버스 등등등. 와, 메타포 대 리버스면은 신흥 최고의 JRPG. 그리고 이제 좀 옛날이지만 전통의 강호. 이제 그렇게 붙는 거잖아.
약간 맨시티랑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그런 느낌 아닙니까? 아, 요즘 맨유 별로 못하지. <laughs> 오! 오! 야, 야, 나 진짜, 야, 진짜. 야, 이거 진짜 아니잖아. 여러분, 거미 공포증이 있으시면 당장 나가세요, 이 방을. 나도 나가고 싶다, 진짜. 건들지 마. 나 건들지 마라. 나 예민하다. 나 오늘 그날이야. 나 예민해. 야, 이 거미 진짜 씨. 욕이 안 나올래 안 나올 수가 없네, 씨. 어우. 거미. 아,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그래? 날 쏘지 마. 하지만 존재 자체가 이제 민폐죠? <laughs> 넌 존재 자체가 민폐야. 불쌍한 척 하지 마. 집에 들어오는 거미는 높은 확률로 임신한 암거미입니다. 거참 무서운 얘기구만. 벌레 진짜 싫죠. 벌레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하, 정말 있는 것도 이상한 거야. 벌레 좋아하세요? 네. 뭐 이런 건 이상한 거잖아. <laughs> 저 벌레 좋아해요. 네, 이거 2002년 게임이에요. 시리즈 첫 번째 리메이크 작품이죠. 이게 리메이크라는 게 놀랍죠, 사실. 이게 원작인가요? 아니요, 원작은 이거보다 훨씬 꾸린 게임이에요. 2002년 월드컵 있었을 때였는데 그때 일본이 조별에서 떨어졌던가요? 16강 갔어요? 와, 일본이 축구를 잘하긴 잘하는구나. 중국도 월드컵을 했어요? 아, 생각해보니까 그때 한국이랑 일본이 그때 한일 월드컵이어가지고 시드가 있었죠? 그게 이제 개최국은 시드를 무조건 주니까. 그래서 중국이 붙었나 보다. 한국이 한일이 빠지니까 그 월드컵 조별에서. 그 당시 우리나라 조가 미국, 폴란드, 포르투갈, 한국이었는데 거의 이거는 한국이 4위 가고 미국이랑 폴란드가 2, 3위전 하고 포르투갈 1위였던 거예요. 근데 한국이 그렇지 않았잖아. 한국이 1위였나? 조별? 포르투갈이 떨어졌나 그때? 아, 미쳤어 진짜. 그때 정말 대박이었어. 야, 그때 포르투갈 진짜 미친 선수였었는데. 포르투갈도 손쉽게 16강 가겠지 했는데 떨어짐. 그 당시 한국이 축구를 잘하긴 했어. 히딩크 감독이 되게 정확했네요. 되게. 와, 체력 훈련 엄청 시키고. 근데 그게 되게 맞았었어.
This is Chris.
아, 나 블랙옵스 6도 해야 되는데. 여러분 좀 기다리세요. 그것도 할 겁니다. 그것도 할 거예요. 진짜임. 콜옵은 1이 최고였는데. 1 재밌었지. 저는 2도 좋았어요. 2편이랑 4. 전 그 두 개도 좋았어요. 4를 제일 좋아하긴 하지만.
one도 되게 이야기가 좋았어. 프라이스가 처음으로 나왔거든요 그때. 근데 프라이스가 죽어요. 도중 미션에서. 독일군으로 변장하다가 죽어버리거든요. 걸려가지고. 아프리카에 핵 터지는 거요? 핵 터지는 거면은 모던 워페어 1인 것 같은데요. 콜 오브 듀티 4. 그때는 이제 4편이었습니다. 4편. 진짜 대박이었는데 그때 핵 터지는 장면. 우리가 생각하는 콜 오브 듀티 캠페인 하면은 되게 영화 같은 서사 이렇게 떠올리잖아요. 근데 사실 구작에서는 영화 같은 서사가 거의 아니었고요. 한 월드 앳 워쯤부터 드라마틱한 서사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트레이아크가 이제 그걸 이제 가져왔고, 월드 앳 워, 뭐 블랙옵스 1 이런 거 이제 완전 영화 같은 이야기였고, 모던 워페어 2도 드라마 좀 영화 같은 이야기, 이제 그렇게 변해갑니다. 점점 영화가 되고 있어 이제 시리즈가. 근데 이제 모던 워페어 4까지는 완전 전쟁사였어요. 이야기 자체보다는 현실감에 초점을 많이 맞춰서 이제 되게 좀 엄청 센세이션 했던 것 같아. 미션들도 그렇고. 주인공이 저도 누군지 몰라요. 그냥 폴 잭슨, 병장 폴 잭슨 이래요. 그래서 제가 그냥 병사가 돼가지고 이제 미션 수행하고 그게 다예요. 근데 이제 핵이 뻥 하고 터져. 지금의 콜옵하고는 좀 느낌이 달랐어. 맞아, 모던 워페어 1은 진짜 처음에 튜토리얼을 하잖아요. 그거 시간제를 재는 것도 이제 되게 재밌었어. 시간 재가지고 거기서 내가 마스터를 하는 그 과정이 되게 재밌었어. 요즘은 콜 오브 듀티가 튜토리얼이 없어. 뭔 놈에. 옛날 시리즈는 콜옵 1, 2, 3편 안 해봐서 모르겠고 4 막 이런 시리즈는 다 튜토리얼이 있었거든요. 아니 어느 순간부터 튜토리얼 안 해줘. 아 나 정말 씨. 오늘인가 어젠가 무슨 게임 결승전 뭐 했었던 모양이던데. 그게 롤드컵 결승전이었어요? 챔스 결승전 같은 거겠네요. 오히려 한국에선 챔스 결승보다 많이 보겠는데? 롤드컵을? 시간이 그지 같아가지고. 롤하는 사람한테는 이제 월드컵이다. 그쵸. 아무래도 게이머 입장에서는 이제 또 월드컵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e스포츠가 그렇게 발달한 게임이 그거밖에 없으니까. 제가 이제 롤 한 지가 진짜 한 10년 전이어가지고 10년 더 돼가지고 훨씬 더 됐죠. 저는 거기서 컴 까기가 재밌더라고요. 컴 까기. 전 누구랑 경쟁하는 거를 극도로 싫어합니다. 아, 왜 싸워 남이랑. 전 스타크래프트도 캠페인, use map 뭐 그 정도만 했었지 밀리를 해보진 않았던 것 같아. 사람들하고 이제 싸우는 거. 그럼 멀티는 다른 거예요. 그건 다른 거예요. 그건 다 죽여버리는 거잖아 그냥. 뭐랄까 나의 분노를 푸는 게임이야. 근데 롤은 팀에 소속돼가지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뭔가 내가 못하면 욕을 먹어. 내가 왜 욕 먹어야 되는데 내가 게임 내 맘대로 하겠다는데. 아니 콜옵은 그냥 내 맘대로 다 죽이면 되잖아. 팀 그딴 거 없잖아.
근데 롤은 그 캐릭터가 막 몇십 개가 이렇게 있는데 거기서 제가 잘 못하는 거 있으면은 욕을 오지게 합니다 진짜. 아니 게임 못할 수도 있잖아. 또 그런 놈들 특징이, 고약한 놈들 특징이 뭔 줄 알아? 초보방에 들어와가지고 그 지랄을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요. 저도 그냥 놀고 싶어서 하는 건데. 롤을 그래서 왜 했냐면은 심지어 그냥 친구들이 하니까 저는 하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리그 오브 레전드를 막 배우기 시작했거든요. 내 길이 아니었어 거기는. 카트라이더는 안 하세요? 카트라이더 옛날에 했었죠. 그게 한 2003년쯤일 거예요. 서비스 종료했죠. 카트라이더가 2023년에. 드리프트 몰빵하려고 그걸 이제 서비스를 종료했는데 드리프트가 잘 안 되고 있어. <laughs> 어떡해 걔네. 아, 카트라이더 진짜 옛날에 재밌게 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누구나 다 그 게임을 했으니까요. 넥슨이 진짜 게임 좋은 게 되게 많았었어. 그 당시에 진짜 넥슨 황금기였기 때문에 바람의 나라, 뭐 물론 그 시대 게임은 아니지만 크레이지 아케이드, 뭐 크레이지 아케이드 IP를 굴려서 나온 카트라이더, 마비노기, 메이플 스토리 이제 다 그 시기에 나왔던 게임들이어서 넥슨이 그 당시 최고로 쳐주는 회사였죠. 한편으로 이제 뭐 리니지도 있고 뭐 거상도 있었고 막 그랬었던 것 같아. 마구마구 막 건즈 뭐. 전 사실 그 PC방보다는 오락실을 많이 갔었기 때문에 오락실에서 스트리트 파이터나 뭐 슈팅 게임이나 이런 거를 더 좋아했었어요 저는. 저는 그래서 그런 온라인 게임들은 그다지 재미가 없었어. FPS 게임을 좀 했었던 것 같은데 심지어 콜 오브 듀티가 이제 2003년에 나왔으니까요. 그 콜 오브 듀티를 그때 시작했죠 저는. 남들이 이제 뭐 다른 게임 하고 있을 때 전 콜옵을 했습니다. 저는 온라인 게임을 막 그렇게 길게 하지 않았어요. 서든어택, 상병 <laughs> 여기서 끝났어. 상병에서 이제 그 의가사 제대를 해버렸죠 제가. <laughs> 모르겠어요. 콜옵 같은 거 하다 보니까 제가 그 당시 좋아했던 게임이 카운터 스트라이크랑 콜옵이었는데 그런 거 하다 보니까 서든이 너무 재미가 없었어. 요즘 축구 게임 안 하시나요? 네, 축구 게임 잘 안 하는 것 같은데 요즘은. 위닝이 그렇게 되고 나서는 아예 그냥 끊어버렸어요. 아유 당연히 위닝이 더 좋죠. 그러니까 위닝과 피파의 장단점이 뭐냐면 저는 정확합니다. 정확하게 비교할 수 있어요. 피파의 특징은 선수들이 발밑이 되게 좋아요. 볼을 되게 잘 다뤄요 모든 선수들이. 근데 위닝은 발밑이 안 좋아. 발밑이 안 좋기 때문에 소위 말해 등지는 플레이를 많이 해야 돼요. 등지는 플레이를 해가지고 공간을, 나만의 공간을 마련해서 옆에 놈한테 주고, 그래서 패스를 되게 많이 해요 위닝이 되게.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완전 닫아놓는 축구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전개할 때 역습으로 가요. 수비가 되게 세요 위닝이.
그래서 위닝이 수비를 철벽으로 하는 사람은 절대 못 뚫어요. 절대 못 뚫고 스루패스 하는 맛이 되게 좋아서 공이 빠르게 회전이 돼가지고 그래서 역습하는 맛이 되게 좋죠. 그래서 손흥민 같은 선수가 되게 사기야. 근데 메시 같은 놈들이 약해요. 위닝에서 메시는 쓰레기예요. 키가 작아가지고 등지는 플레이가 잘 안 돼. 약간 그런 차이가 있어. 피파는 그런 개념은 딱히 없는 것 같아. 수비가 너무 허술해. 위닝은 절대 무조건 잠글 수 있거든요. 피파는 조금 허술해요. 실제 축구 선수들 같아. 좀 허술해. 조직적이지가 않아. 아무튼 그런 차이가 있어. 저한테 가장 큰 충격을 준 초창기 3D 게임이요? 와, 그래픽 되게 좋다 이런 거요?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 너무 옛날이야. 디아블로 1? 컷신이 진짜 엄청 놀랐고 생김새는 3D이긴 한데 게임 자체가 2D였거든요. 근데 정말 완벽한 3D 게임 같은 그런 느낌을 줬고 그 당시에는 찾아보기 드문 게임이었어요, 저한테. 그냥 그랬던 것 같아. 그 당시에 블리자드는 역시 예. 그 다음에 나온 게 이제 스타크래프트, 워크래프트 뭐 이런 게 나오죠. 제가 처음으로 본 3D 게임에 한해서는 디아블로이긴 했는데 전체적으로 3D 게임에 진짜 혁신을 가져왔다고 생각된 게임은 그거였던 것 같아요. 크라이시스. 그게 한 2007년인가 그때쯤 나왔거든요. 크라이시스가. 그건 진짜 충격이었어. 그래픽이. 그 당시 말도 안 되는 그래픽이었어. 크라이시스는 사실 그게 크라이시스, 파크라이 이제 그 두 가지 게임이 어떻게 보면은 그 크라이 엔진의 테크 데모이지 않습니까? 크라이텍 자체가 어떻게 보면 엔진을 팔려고 하는 그런 엔진 회사가 될 생각이었는데 어떻게 보면 좀 최적화가 좀 발목을 많이 잡았죠. 벤치마크였죠. 그건 이제 그 당시 크라이시스 1은. 그때 이제 라데온 HD 막 이제 이런 거 한창 나올 때잖아요. 몇 프레임 나오냐 이런 거 한번 체크해 볼 수 있고. 그땐 그랬어 정말. 아, 충격적인 게임 또 하나 있었다. 기어스 오브 워. 기어스 오브 워는 한 2005년인가 엑스박스 독점으로 나왔었거든요. 그때 에픽게임즈가 언리얼 엔진 홍보하려고 만든 게임이 기어스 오브 워예요. 근데 기어스 오브 워가 너무 말도 안 되게 큰 성공을 해버리면서 엑스박스가 그 판권을 샀습니다. 그래서 지금 엑스박스가 만들고 있잖아요. 근데 그럴 만도 했어. 정말 충격적인 게임이었어, 기어스 오브 워는. 근데 이제 에픽게임즈 손에서 딱 떠나면서 코얼리션이라는 회사가 이제 그걸 맡으면서 이제 뭔가 점점 내리막길을 걷는 듯한. 근데 그땐 쩔었어 정말. 그쵸, 생각해보면 크라이시스랑 기어스 오브 워 둘 다 이제 크라이 엔진이랑 언리얼 엔진의 테크 데모에 가까웠었는데 언리얼은 이제 초 A급 엔진으로 성장을 해버렸고 크라이 엔진은 뭐 이제 잘 안 됐죠. 그 당시 이제 크라이 엔진으로 꽤 게임 많이 만들었었다고 하는데 사실 사후 지원이 영 꽝이었다고 얘기들을 하니까.
터키였나 어디 정부에서 6천억인가 지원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거를 헤쳐먹었는데? <laughs> 그걸 헤쳐먹네? 크라이시스 4가 이제 지금 개발을 하고 있으니까. 개발을 하고 있나? <laughs> 그것도 지금 아리까리한데? 아, 선 오브 롬. 그게 한 엑스박스 2010년 초중에 나왔었나요? 라이즈 오브 롬. 그거 되게 그래픽 좋았죠, 그것도. 벌써 10년 전이야, 그게. 디오더요? 디오더. 그래픽이 참 기가 막힌 게임이긴 했죠. 플레이스테이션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좋은 테크 데모 게임이 됐어. 레디 앳 던에서 만들었나 그걸. 하지만 게임이 재미가 없었다는. 짧고 그래픽은 참 좋았는데.